야, 여기는 베트남 하롱베이에 왔는데 정말 배만 타고 다녔는데 귀향에서 그 섬이 돌섬으로 그냥 굉장히 둥글둥글하게 많네. 야, 구경 얼마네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여기 반절은 다 한국 사람들이네. 너무너무 많아요. 볼거리 너무 좋아요. 야, 멋져 멋져. 음, 근데 처음으로 그 많은 중에 여기가 모래섬이 있어요. 모래, 모래, 모래가 있는 데가 나왔어요. 근데 지금 다른 사람들은 여기 산에 올라갔어요. 나는 지금 올라가들 못하고, 어, 여기 왔는데 뭐 누구라냐 이거 뭐 제일로 잘난 잘생긴 남자라냐. 아무튼 그 동상 있는 데로 왔어요. 여기. 야, 사람들 많아요. 구경 많이 왔어요. 예, 예. 한그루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